안녕하세요. 바이올리니스트 박지혜입니다. 오늘 또 책 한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. 보니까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화가로 뽑혔다고 해요. 아마 러빙 빈센트라는 영화도 한 몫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림을 그린 분이 바로 반 고흐이고, 그리고 몇 년째 바뀌지 않는 저의 카카오톡 프로필 상태 글이라고 해야 되나요? 편지에서 나온 한 구절이었어요. 특히 이 밤하늘에 별을 찍어 넣는 순간이 정말 즐거웠어. 이 부분이 저는 그렇게 좋더라고요. 어두움 가운데 별을 찍어 넣는다는 게 이분한테는 그야말로 색채를 가지고 그렇게 찍어 넣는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, 저를 포함한 밤하늘처럼 깜깜한 마음 상태를 가진 사람들한테 음악으로 별 하나씩 밝게 빛나는 그 빛을 선사할 수 있다는 게 제가 무대를 사랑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. 그게 그렇게까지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항상 도전하고는 있답니다. 이 글을 보면서 반 고흐라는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고, 그래서 찾아서 읽게 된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. 영혼의 편지라는 책인데요. 반 고흐가 살아생전에 굉장히 많은 편지를 주고받았어요. 여동생과 주고받은 편지도 있고, 이 책 같은 경우는 주로 가장 사랑했던 남동생 테오와 주고받은 편지를 담고 있습니다. 테오는 반 고흐의 전 일대기를 걸쳐서 화가로 데뷔한 이후에 거의 재정적인 도움은 테오한테 유일하게 받았던 것 같아요. 앞에 반 고흐에 대한 어떤 삶에 대한 이야기는 영화를 통해서도 그렇고 그냥 그 초록창만 두들겨도 너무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따로 하고 싶진 않고, 전 단지 화가 반 고흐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런 명작들을 남겼는지 그게 너무 제 이목을 끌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집중해서 읽어드리고 싶습니다. 나를 꿈꾸게 하는 밤하늘, 테오에게. 물감을 사용할 때도 펜과 종이를 대할 때처럼 부담이 없었으면 좋겠다. 색을 망칠까 싶어 두려워하다 보면 꼭 그림을 실패하기 때문이다. 내가 만약 부자였다면 지금보다 물감을 덜 썼을 것이다. 시인, 음악가, 화가, 점점점. 그 모든 예술가들이 불우하게 살았다는 건 이상한 일이다. 우리는 삶 전체를 볼 수 있을까? 아니면 죽을 때까지 삶의 한 귀퉁이밖에 알 수 없는 것일까? 죽어서 묻혀버린 화가들은 그 뒷세대에 자신의 작품으로 말을 건다.
지도에서 도시나 마을을 가리키는 검은 점을 보면 꿈을 꾸게 되는 것처럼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은 늘 나를 꿈꾸게 한다. 그럴 때 묻곤 하지. 왜 프랑스 지도 위에 표시된 검은 점에게 가듯 창공에서 반짝이는 저 별에게 갈 수는 없는 것일까? 늙어서 평화롭게 죽는다는 건 별까지 걸어간다는 것이지. 전부 다 읽기는 그러니까 조금씩 압축을 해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. 나에겐 그림밖에 없다. 테오에게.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림을 그린 캔버스가 아무것도 그리지 않은 캔버스보다 더 가치가 있다. 그 이상을 주장하고 싶진 않다. 그림은 나에게 건강을 잃은 앙상한 몸뚱아리만 남겨주었고 내 머리는 박애주의자로 살아가기 위해 아주 돌아버렸지. 넌 내 생활을 위해 벌써 15만 프랑가량의 돈을 썼다. 그런데 점점점점 우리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다. 우리가 계획한 일의 배후에는 늘 난관이 도사리고 있다. 계획을 짠다고 저절로 이루어지는 건 아닐 테니 우리 처지가 불안정하다는 걸 걱정하지는 않는다. 단지 상황이 그렇다는 걸 알고 있다면 눈을 크게 뜨고 일을 할 수 있겠지. 그렇게 행동하면 잘못을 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. 우리에게도 무언가 남겠지. 집중력이 좀 더 나아졌고 손은 더 확신에 차게 되었다. 그렇기에 더 좋은 그림이 나올 거라고 감히 너에게 말할 수 있다. 나에겐 그림밖엔 없다.